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마음이 몽글몽글해지는 새로운 옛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이야기 속으로 함께 떠나보실까요? 꽃 도깨비와 할아버지의 비밀. 옛날 깊은 산골에 외롭게 혼자 사는 할아버지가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꽃을 무척 좋아했지만 아무리 정성껏 키워도 꽃들은 시들거나 죽어버려 늘 마음이 아팠지요. 어느 날 밤 할아버지는 잠 못 이루고 뒤척이다가 마당에서 피식피식 웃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마당으로 나가보니 작은 꽃 한 송이를 머리에 이고 있는 귀여운 도깨비 한 마리가 풀밭 위에서 깡충깡충 뛰어놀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도깨비가 무섭기는커녕 귀엽다고 생각했습니다. 도깨비는 할아버지에게 다가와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제가 시들지 않는 꽃을 드릴 테니 저와 내기 하나 하지요. 할아버지는 도깨비의 제안에 귀를 기울였습니다. 도깨비는 할아버지에게 씨앗 하나를 건네며 말했습니다. 이 씨앗을 잘 키워 꽃을 피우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밭을 드리리다. 대신 그 꽃은 절대 다른 사람에게 주면 안 됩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갸웃거렸지만 씨앗을 정성껏 심고 물을 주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기다려도 씨앗에서는 싹이 나지 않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실망했지만 약속을 지키기 위해 그 씨앗이 심겨진 화분에 매일 말을 걸고 따뜻한 햇볕을 쬐게 해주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이 흐르고 이 년이 흘렀지만 씨앗은 여전히 그대로였습니다. 어느덧 할아버지의 마음에는 좌절보다 사랑이 가득 차올랐습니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꽃을 보지 않아도 행복했습니다. 자신에게 소중한 씨앗이 옆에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날 밤 도깨비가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할아버지의 손을 잡으며 말했습니다. 할아버지, 내기에서 이기셨습니다. 도깨비는 방망이를 휘둘러 할아버지의 집 주변을 온통 꽃밭으로 만들었습니다. 할아버지가 놀라 물었죠. 왜 이제야 꽃이 피었느냐? 그러자 도깨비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꽃을 피우는 것은 씨앗이 아니라 할아버지의 따뜻하고 변치 않는 마음이었기 때문이지요. 그 후로 할아버지는 도깨비가 만들어준 꽃밭을 마을 사람들과 함께 가꾸며 행복하게 살았다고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